사각형 ABCD는 직사각형, 그리고 D, B, C, E는 평행사변형입니다. 물음에 답하시오. 자, 먼저 첫 번째 사각형 D, B, C, E. 그러니까 이 평행사변형의 둘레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지금 나와 있는 게 뭐밖에 안 나와 있냐면 BC 한 변의 길이밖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. 하지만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변끼리 길이가 같아서 DE의 길이 또한 마찬가지로 6cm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나머지 두 변이 문제네요. 그럼 이제 직사각형으로 좀 눈을 옮겨볼게요. 우리 직사각형은 대각선이 어때요? 길이가 같고 또 서로를 이등분합니다. 지금 이 선분 BD는 평행사변형 입장에서는 한 변이지만 직사각형 입장에서는 대각선이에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다른 대각선을 찾아보면 AC가 되는데 이 만나는 점에서부터 A까지가 5cm라면 여기서 C까지도 5cm가 되겠고, 그럼 길이가 어때요? 10cm가 되겠죠? 그럼 BD의 길이 또한 마찬가지로 10cm가 되겠네요. 그럼 마주보는 CE의 길이 또한 10cm가 될 겁니다. 따라서 둘레는 바로 10 더하기 6 더하기 10 더하기 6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죠. 16 더하기 16이니까 32cm가 되겠습니다. 자, 1번의 정답 32cm라는 거 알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갈게요. 각 BDE, BDE 얘를 구하래요. 이 크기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지금 나와 있는 게 102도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친구들 지금 이 삼각형을 좀 보세요. 삼각형은 한 각이 102도고 지금 이변과 이변의 길이가 같겠죠. 왜? 대각선이 서로를 반으로 나누니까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따라서 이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. 맞아요. 자, 그러면요. 우리 친구들 이 각과 이 각을 알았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자, 여기서는 알았지만 얘는 어떻게 구하나? 지금 이 각 있죠? 자, 보세요. 지금 이 색깔을 달리해서 한번 표시해 볼게요. 자, 요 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요? 지금 얘 평행사변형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이변과 이변이 평행하죠? 그래서 억각 찾아보면 바로 90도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각 BDE의 크기는 90도에다가 요 작은 각을 더하기만 하면 되겠네요. 자, 그럼 먼저 각 BDC를 구해봅시다.
BDC의 크기는 일단은 180도에서 우리 102도 하나 뺀 다음에 180도에서 102도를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각과 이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나누기 2를 해줘야 되겠죠. 그럼 180에서 102를 빼면은 78도가 되겠고 나누기 2를 하면 이제 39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여기가 39도고 여기가 90도니까 아, 이제 각 B, D, E의 크기는 39도에서 90도를 더해서 129도로 계산이 가능하겠죠. 자, 따라서 정답은 우리 129도가 답이 되겠습니다.